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서 이 명리학이라든지 사주, 육임, 풍수 다양하게 이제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하시는데, 사실 이제 사주 하나만 갖고 다 해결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어떤 다른 것을 공부하게 되고, 관상이 됐던 육임이 됐던 육효가 됐던 이런 걸 공부하시는데, 오늘은 이제 우리가 육임을 공부함에 있어서 어떤 질문이라는 게 사주처럼 언제쯤 제가 운이 좀 좋아질까요? 아니면 언제쯤 재물운이 들어오고 문서운이 들어오고 건강 언제쯤 나아질까요? 이런 이야기는 이제 사주로 푸는 거지만, 육임은 막연하게 언제 이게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될 게, 언제쯤 이런 막연한 부분은 육임으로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육임은 점입니다. 점. 점이라는 건 뭐예요? 어떤 이게 사실 이게 복이잖아요. 점을 친다는 거고, 이걸 말로써 이야기한다. 이게 바로 점인데, 말 그대로 어떤 시점, 시간에 어떤 시점, 요 딱, 그러니까 사주가 넓은 스펙트럼으로 해가지고서 길게 긴 여정 속에 이야기하는 거라고 하면, 내가 어떤 시점, 내가 여기서부터 서울에서 부산을 간다 그러면 어느 톨게이트로 빠져나가고 어느 휴게소에서 쉬고, 요 시점 있잖아요. 요 자리에 관계된 것을 물어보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막연하게 언제쯤 좋아질까요? 누가 대통령이 될까요? 누가 당선이 될 거야? 당선이 될까요? 이런 거 물어보는 건 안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런 경우가 있어요. 만약에 어떤 사건이 일어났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똑같은 대한민국에 만약에 정치적 사건이 일어났다. 아니면 누가 구속이 됐다. 유명한 사람이. 그러면 부산에서도 점을 치고 서울에서도 점을 치고 아니면 대전 아니면 대구, 광주 이런 각지에서 육임을 배운 사람들이 시간에 다르게 어떤 사람은 몇 시에 치고 5시에 치고 어떤 사람은 자시에 치고 막 이렇게 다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사안에 대해서 점괘가 올바르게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걸 점을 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누가 예를 들어 갖고 구속이 될까요? 정치인 누가 이렇게 무슨 일이 있는데 구속이 될까요? 이런 이야기. 아니면 우리나라가 예를 들어가서 올림픽 유치하는데 우리나라 올림픽 유치할 수 있을까요? 이런 걸 물어보면 안 된다. 그런 걸 점을 치면 안 돼요. 그러면 어떤 걸 치느냐? 개인 대 개인사, 왜 인사신시인데 어떤 사람이 개인적으로 물어본 일에 대해서 이게 점을 쳐야 돼요. 그러니까 친구가 전화가 와서 돈을 빌려달라고 하는데 돈을 빌려줄까요 말까요? 제가 이번에 개업을 해서 장사를 시작하는데 장사가 잘 될까요 안 될까요? 이런 건 가능합니다. 내가 누구를 소개받았는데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일까 아닐까요? 내가 어디 집을 사러 갔는데 그 자리가 들어가도 될까요? 그 집을 살까요 말까요? 이런 건 된다고요. 그런데 막연하게 누가 좀 구속될까요? 아니면 뭐 언제쯤 우리나라가 좋아질까요? 경제상이 언제 나아질까요? 이런 건 안 맞는다는 거죠. 개인적인 그 사람의 일에 대해서 이렇게 육임은 그래서 공부를 하시고 여기다 포커스를 맞춰야 돼요. 다만 이제 조금 이런 경우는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언제쯤 만약에 선거 날이 결정이 됐다. 그럼 이제 날짜가 결정이 됐잖아요. 그러면 근데 그 선거를 보고 날짜가 결정이 됐기 때문에 확정이 돼가지고 그때 이제 여당이 이길까 야당이 이길까 이런 정도는 어느 정도 예측이 좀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포츠 운동 경기에서 예를 들어서 뭐 야구를 하는데 두산과 LG가 야구를 붙었다. 오늘 게임이 있어요. 오늘 날짜가 결정됐잖아요. 그럼 누가 이길까요? 이런 건 어느 정도 가능해요. 이미 결정되어 양팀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런 건 어느 정도 가능한데 막연한 질문은 안 된다는 거예요. 막연한 거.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시겠죠? 막연하게 언제쯤 뭐가 좋아지냐. 그런데 이제 이런 경우는 있어요. 육임에서 어떤 사건이 발생을 했다. 그러니까 누가 예를 들어서 교통사고가 났는데 병원에 입원을 했어요. 그런데 이게 죽을지 사망할지 아니면 살아날지 모르잖아요. 얼마나 다쳤는지 중상인지 경상인지. 그래서 예를 들어 갖고 딱 점을 쳤는데 다행히도 아는 사람이 교통사고 난 시간을 딱 쳐가지고 봤더니 죽지는 않겠다. 이런 경우는 있을 수 있잖아요. 개인사니까. 그러면 언제쯤 퇴원을 할까요? 언제쯤 호전이 될까요? 이런 것은 바로 흉절시기라고 합니다. 흉절시기. 흉절. 흉은 뭐예요? 흉한 게 끊어지는 시기죠. 끊어진다는 건 뭐예요? 끊어졌으니까 우리가 12운성의 절지니까 끊어지고 다시 좋아지는 시기. 그러니까 나쁜 기운이 언제쯤 끝나는지 이런 거는 육임으로 기가 막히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서 사주는 큰 스펙트럼처럼 언제쯤 이렇게 좋아질 게 가능하지만 육임은 어떤 사건이 발생한 그 시점으로 해서 막연하게 모든 사람이 부산에서 치는 사람, 천안에서 치는 사람, 서울에서 어떤 언제쯤 구속될까? 그럼 시간도 다 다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이게 점괘가 안 맞아요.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물어볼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이 오늘 똑같은 시간에 부산에 있는 사람하고 서울에 있는 사람이 동시에 누가 돈을 빌려달라고 하는데 그러면 돈을 빌려줘야 말까요? 그 금액하고 내용은 다를 수 있어요. 하지만 똑같은 시간에 만약 오시에 점을 쳤다. 그럴 수 있잖아요. 전국에 이제 사람이 많으니까. 그런데 여기선 또 이게 필요합니다. 그 사람이 남자냐 여자냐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육임에서 그게 나중에 이제 본명상신, 연명상신, 뭐 이렇게 행년상신이라고 있어요. 이제 본명과 행년상신을 합쳐서 이제 연명이라고 하는데 그게 남자냐 여자냐, 그리고 띠가 무슨 띠냐, 여기에 또 달라집니다. 그러면 띠가 12개 띠가 있고 또 그 행년상신도 또 12개가 있어요. 남자 여자는 또 반대로 가요. 그렇게 되면 똑같은 일이 일어나지가 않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런데 같은 자리에서 동시에 누가 또 물어봤다, 오시에. 그때는 또 차객법이라고 해서 그 똑같은 시간으로 보는 게 아니에요. 그 차객법도 이제 공부를 할 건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육임은 어떤 시점 그리고 막연한 질문 언제 이건 안 되고 딱딱 구체적인 질문을 해야 정확한 점께 답변을 얻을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육임 열심히 공부하시길 바라겠습니다.